안녕하세요. ITG의 찌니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통계함수 중에서 median과 mode, RANK.EQ, STDEV 그리고 VAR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MEDIAN 함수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EDIAN 함수는 주어진 수의 중간값을 반환을 해줘요. 중간값은 평균값이 아니라 숫자값이 정렬된 기준으로 보았을 때 중간에 위치한 값을 구해줍니다. median을 구하는 구문을 보시게 되면 median은 number 1, number 2 하고 점점점이 나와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우리가 범위로 구하시는 것이 훨씬 더 쉽다 하는 거 우선 기억을 해 놓으시고요. 예제를 보시면서 한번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EDIAN 값 이퀄은 주어진 수들의 중간값을 구합니다. 가로 열고 인터넷의 점수들의 범위 하고 엔터를 치시면 66.0이 나왔고 쭉 89.5, 85.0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점수가 나왔을 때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자, 인터넷 점수를 우선 복사를 할게요. 복사해서 붙여놓고 데이터에서 정렬을 한번 해봅니다. 정렬을 해보시게 되면 숫자 중에 중간에 위치한 값들을 찾아볼까요? 그러면 66이 나왔네요. 66이 중간에 위치한 값 66을 반환을 해준 거예요. 숫자 개수가 지금 총 7개인데 인터넷 같은 경우는 홀수일 때는 크기 순으로 나열했을 때 정 가운데의 수를 반환합니다. 그래서 66을 반환을 해줬고요. 그 다음 워드 점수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보실까요? 워드 점수 같은 경우는 데이터 정렬을 한번 다시 해볼게요. 정렬을 해놓고 나니까 점수가 총 6개밖에 없어요. 6개밖에 없다 보니까 2개, 2개 빼고 나면 가운데 있는 이 두 개의 값을 더해서 나눠준 평균값, 두 개의 평균값을 반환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89.5가 나왔고요. 다시 한번 수의 개수가 홀수일 때는 정 가운데 수를 반환하고 수 개수가 짝수일 때는 두 수의 평균을 반환을 해주는 게 MEDIAN 함수입니다. 자, 오른쪽도 한번 해볼까요? 이퀄은 MEDIAN 블럭 지정하시는 게 가장 편한 방법이죠. 블럭 지정해서 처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주의사항도 있긴 한데 그냥 한 번씩들 읽어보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모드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드 함수는 배열 또는 데이터 범위에서 가장 자주 발생하거나 반복적인 값을, 가장 많이 나온 수예요. 가장 많이 나오는 값을 반환을 해준대, 보통 시험에는 최빈수를 구하세요, 아니면 최빈값을 구하세요 하고 문제가 나올 겁니다.
그럴 때 사용하시는 것이 MODE 함수고, MODE 함수 구문을 보시게 되면 안에 인수로 number 1, number 2 또 점점점이에요. 자, 이럴 경우에는 제가 범위를 설정하시는 게 훨씬 편한 방법이시죠. MODE하고 인수로는 최빈수를 구할 범위를 설정을 해주시면 바로 답을 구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는 게 가장 이해하기가 빠르니까 문제를 해보면 니콜은 MODE, 내가 원하는 영역, 지금 인터넷 영역의 범위를 설정을 하고 가로만 닫아주시면 돼요. 자, 62점 나왔고요. 쭉 드래그를 해보니까 인터넷에서는 62, 62, 62라는 숫자가 제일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최빈수가 62라는 값을 반환을 받았고, 자, 워드에서는 봅시다. 워드에서는 83점이 두 번 나오고 나머지는 다 한 번씩이네요. 그래서 83점을 반환을 받았고요. 엑셀에서는 NA가 떴어요. NA는 숫자를 살펴보시게 되면 두 번 이상 나오는 수가 없어요. 다 숫자가 각각 틀립니다. 이럴 때 오류 메시지가 NA로 나오고, 자, 사용할 수 없는 값, 그러니까 최빈수 자체가 없다는 거예요. 범위 지정한 범위 내에. 이럴 경우에는 하나를 77로 바꿔볼까요? 그럼 바로 나오죠. 이런 식으로 NA가 떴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이런 해결 방법에 대한 내용, 오류 메시지를 보시면서 아, 어느 부분이 틀렸었구나 하고 캐치를 하셔서 바로 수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에 MODE 함수도, 자, 오른쪽에 있는 MODE 함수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만 지정하시면 되고 쭉 드래그를 하니까 이번에도 동일하게 똑같은 수가 같이 나오는 부분이 이 NA 같은 부분은 없어요. 나오는만 87점 87점 해서 87이라는 값과 83점 박개수 두 개만 반복이 되는 수치가 있어서 87과 83이 나왔고 나머지는 NA가 나왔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앞전에 배웠던 if error를 통해서 오류가 발생됐을 때 뭐 공백으로 처리해 주세요 하는 식으로 처리를 하시게 되면 오류 값이 나오는 부분은 감춰두고 수치만 깔끔하게 문서를 작성하실 수 있겠죠. 니콜은 MODE 함수를 써서 에러가 발생해서 에러가 발생했을 시에 주어진 값, value 값은 그대로고 if error 발생 시에 공백으로 처리해 주세요 하고 if error 함수를 한 번 더 사용을 해 봤습니다. 아래도 주의사항이 있고 옆에 보시면 MODE 함수 같은 경우가 2007 버전에서 사용하던 함수예요. 그런데 아직까지 사용을 하고 있고 시험에도 간혹 나옵니다. 그런데 이 함수는 읽어보시면 보다 정확하고 이름에서 용도를 짐작할 수 있는 하나 이상의 새로운 함수로 대체가 되었습니다. mode multi와 mode single 함수라는 함수로 대치가 돼서 이제 이 함수 형식으로 앞으로는 쓰시면 될 것 같고, 아직까지 시험에는 mode로 나와요. MOD로 약간 정리를 해 놓았으니까 한번 참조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RANK EQ인데요. RANK EQ 함수는 다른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간단하게 보시면 그냥 랭킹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순위를 구하는 함수고 RANK EQ 같은 경우는 두 개 이상의 값이 동일한 순위가 있는 경우 해당 값 집합에 상위 순서가 반환됩니다 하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3등이 2명 있다 그러면 4등이란 값은 없고 그냥 둘 다 3등이라고 표기를 해주고 RANK AVG는 3.5등이라고 표현을 해줍니다. 자, 구문을 한번 보시면 넘버 값과 ref, order 값이 있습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 넘버는 순위를 구할 수나 셀을 나타내고 ref, reference라고도 하죠. 약어로 써져 있는데 순위를 구할 범위예요. 그런데 이 순위를 구하는 범위 RANK EQ에서는 무조건 절대 참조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으로 세 번째 인수로 정렬 방법이 있습니다. 정렬 방법은 오름차순으로 할 것인지 내림차순으로 할 것인지 그걸 정해주는 인수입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콜론 RANK EQ 내 점수부터 선택을 해주시고 컴마 참조 영역 두 번째 인수는 ref라고 되어 있습니다. ref는 참조할 범위, 나를 포함한 참조할 범위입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되는 거, 랭킹에서는 참조할 범위는 항상 무조건 절대 참조를 해주셔야 된다. 컴마 그 다음 내림차순인지 오름차순인지, 내림차순은 가장 높은 수가 1등인 것이고요. 오름차순은 가장 작은 값이 1등입니다. 지금은 많은 수, 높은 수가 1등이니까 그냥 바로 내림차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엔터 치시게 되면 순위가 바로 나올 거예요. 이렇게 순위를 구하시면 되고요. 1등부터 쭉 순서대로 나왔습니다. 그 다음 동일한 값이 있는 경우 지금 RANK EQ와 RANK AVERAGE의 형태까지 다 해놓았는데 이건 그냥 점수 구해 놓은 걸 보고 참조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 점수, 남들의 점수, F4 절대 참조, 컴마, 내림차순이니까 0, 이번에는 오름차순이죠. RANK.EQ, 나의 점수, 나를 포함한 남들의 점수가 참조 영역, reference에 해당이 되고요. 오름차순으로 설정을 할 거니까 1을 넣어주겠습니다. RANK.AVG 이퀄은 사용하는 방식은 같아요. 내 점수 number니까 내 점수 REF, 나를 포함한 다른 사람들의 모든 점수 F4 절대참조, 컴마 내림차순은 0, 오름차순은 1로 주시면 됩니다. 자, 이 부분은 그냥 참조만 하시면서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라톤 기록 같은 경우는 낮은 수가 1등이었죠. RANK.EQ, 본인 점수, 나를 포함한 남들의 점수, F4 절대 참조, 컴마 5도 값은 낮은 수, 마라톤 기록은 짧을수록 점수 기록이 좋은 거잖아요. 자, 오름차순으로 정리를 해주면 순위가 나옵니다. 자, RANK.AVG 같은 경우는 조금 전에 이렇게 중간값으로 표기를 해준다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 STDEV, 표준 편차를 구하는 함수죠. 여러 시험 문제에 자주 출제가 되긴 합니다. 그리고 좀 중요하다 생각되는 함수들은 제가 시트에 이 표시를 해놨어요. 하트 표시를 해놨으니까 하트 표시가 된 곳과 이렇게 색깔이 들어가 있는 부분은 좀 더 집중하셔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문을 보시게 되면 사용하는 인수에 number 1, number 2 그리고 점점점이에요. 이렇게 되면 표준 편차를 구할 범위를 그냥 선택을 해주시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쭉 내려서 이것도 문제를 보면서 확인을 해보죠. 지금 STDEV에 관련된 함수가 여러 개가 있는데 이 부분은 하단 부분에 따로 설명을 해놨으니까 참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표준 편차 구해졌고요. 쭉 드래그, 숫자가 너무 긴 것 같으니까 소수점 자릿수는 두 자리로 좀 줄일게요. 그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단지 범위만 설정을 해주시면 되니까 크게 어려울 건 없죠.
그리고 다른 함수들, 조금 전에 나왔던 STDEV에 관련된 함수에 대해서 설명을 해 놓았으니까 한 번씩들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VAR입니다. 표본의 분산을 구하는 함수가 VAR 함수다 하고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사용법은 똑같아요. 앞에 있던 STDEV나 median이나 VAR 가로 열고 인수로는 number 1, number 2예요. 그리고 점점점 이럴 때는 범위를 지정을 해주시면, 범위 지정을 해주시게 되면 쉽게 구하실 수 있는 값이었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VAR 적어주시고 number 1, number 2는 항상 범위를 그냥 지정을 해주시면 됐어요. 범위 지정 그대로 드래그 VAR 범위 지정 해주시게 되면 값이 쭉 자동 채우기를 통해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